안녕하십니까, 무늬삼촌입니다. 오늘 또 지인들하고 같이 갯바위 볼락루어낚시 나왔습니다. 오늘이 일곱물이고 현재 시간이 한 여섯 시 삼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수위가 많이 올라오는 날이고 여덟 시 오십 분이 만조기 때문에 지금 제가 낚시하는 포인트는 아마 한 삼십 분 정도 있으면 물속에 잠오는 그런 위치라서 빠르게 일단 납볼락이 나오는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안되면 높은 곳으로 이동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납볼이 오늘 나와주면 좋겠는데 조금 전에 몇 번 캐스팅을 해봤는데 복어 입질이 두 번 돌아가지고 웜은 일단 두 개, 세 개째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. 최근 들어서 복어가 기승을 하고 있어 가지고 자, 오늘 사용할 장비는 늘 사용하던 낚싯대입니다. 칠 점 구 피트 볼락 로드고 유엘대입니다. 닐은 이천 번 하이기어 셀로 스풀이고 원줄은 영 점 삼오, 쇼크리더는 일 호 육십 센티미터 정도 직결했습니다. 그리고 지그 헤드는 일 그램 지그 헤드에 이 점 이 인치 클리어 색상의 웜으로 일단 탐색을 해봤는데 납볼락은 아무래도 안 나올 것 같아서 잠시 후에 포인트를 이동한 다음에 야간 볼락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 번만 더 던져볼까? 네 개째 왔습니다. 오, 저 날라온다, 날라온다.
잠깐 이렇게 노는 친구에 우선은 만조가 돼가지고 저녁에 하던 자리에서는 낚시를 못 해가지고 반대편으로 완전히 건너왔습니다. 지금 여기는 한 사, 오 미터까지 유가 뻗쳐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그 브레이크 라인을 넘겨야만 일단 입질은 들어오는데 큰 씨알 입질은 아니고 한 십사, 십오 정도. 일단 조금 더 탐색을 해봐야 알겠지만 이쪽 포인트는 초저녁에 탐색을 전혀 안 하는 상황이라서 조금 애매합니다, 상황이. 아,
그렇죠? 나 그까지 배달 못 가요.
예, 십사 센티미터짜리. 잠깐 후식 잠깐 먹고 오겠습니다. 아, 옛날 같으면 아, 요 상황이면 한 마리 잡혀 있는데 볼까. 아우 되라. 이제 한 철수가 삼십 분 남은 상황인데 중간에 조명이 맛이 가가지고 영상을 못 찍고 있다가 아까 전에 낚시하던 완전 뒤편으로 해서 넘어가가지고 일단 잠깐 한번 찍어 봅니다. 왔습니다. 아따. 이 자리 오고 첫 고기 십오짜리 한 마리. 오늘은 진짜 큰 놈 하나만 물어도 왔습니다. 우. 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몸이 조금 긴 것 같긴 한데 또 발로 갈라니까 너무 멀어서 지금은 딱 일 그램에 일 점 오 인치나 일 점 사 인치 웜을 쓰면은 딱 될 것 같은데 어제는 춥다 해서 오늘 방한 대비를 단단히 하고 왔는데 오늘은 또 덥습니다. 이 날이 하루하루 달라가지고. 근데 아직까지 십오, 십육, 십칠 요런 사이즈들은 바글바글한 것 같아도 큰 사이즈들이 안 보여서 그렇지. 아까 집어등을 뒤쪽 편에서 할 때도 캐어보니까 뭐 한 십육, 십칠 요 사이즈들은 집어가 많이 되던데, 지금 요 앞에 여가 하나 있는데 여 주변만 뭐 입질은 들어오는데 사이즈가 큰 놈들이 아니라서 일단 조금 장타를 쳐가지고 큰 씨알을 좀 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큰 씨알 같은 입질은 지금 안 들어오고 있어서. 아이고, 지그헤드가 너무 무겁네. 쉘로 꺼내서 왔습니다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오, 좋아, 좋아. 역시 핑크색. 자, 우. 씨알 괜찮은 볼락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오늘은 초저녁부터 계속 일 그램 지그헤드에 입질이 잘 들어오고 있는데, 제가 아까 잠깐 장타 친다고 일 점 오 그램으로 올렸다가 지금 다시 촬영을 하면서 시간도 없고 해서 그냥 계속 사용을 하고 있는데 조금 숏 바이트가 많이 나면서 조금 속도가 빨라 가지고. 오, 좋아. 오, 따야. 어이구, 빠져버렸다. 우와, 이거 어찌된 일이고. 우와, 씨. 다시 한 번 더. 아, 진작 핑크를 바꿀걸. 어, 그렇지. 자, 또 십오짜리 볼락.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슈어캐치에서 노는 슬렌더라는 웜인데 핑크 색깔입니다. 연 핑크 색깔인데, 지난 영상 찍을 때부터 해서 슬렌더가 한산도권에서 굉장히 지금 잘 탑니다. 저렴한 웜인데 가성비가 갑인 것 같습니다. 가성비. 왔어. 아이고 씨. 아이씨, 말할 때니 그러지 마.
지금 조류가 제 정면에서 이쪽으로 지금 밀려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일단 바닥을 찍고 나서 천천히 감아 드리기만 해도 굉장히 빠르게 제 몸쪽으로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텐션 잡기가 굉장히 어려운데, 이럴 때는 손가락을 펴 가지고 낚싯대 위에다 살짝 거치하시면 입질 전달이 조금 더 잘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이제 갯바위 낚시 오시면 모기 기피제하고 모기향 반드시 챙겨 오셔야 됩니다. 지금 노출된 부위는 모기 많이 물려 가지고 저리 한번 던져볼까?